네, 안녕하세요. 빅스비 개발자 지원팀입니다. 오늘은 저희와 함께 빅스비 서비스가 무엇인지 알아보고 빅스비 서비스를 쉽게 개발해보는 그런 live coding 과정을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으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빅스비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빅스비는 많이 들어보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에서 만든 음성을 통한 intelligent assistant 서비스 또는 플랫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기본적인 서비스 flow는 이러합니다. 사용자가 어떤 말을 삼성 단말에서 하게 되면 삼성 단말에 빅스비가 깔려 있는 경우 그 말을 받아서 빅스비가 사용자가 원하는 바를 파악하여 다시 그 처리된 결과를 알려주는 그런 assistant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빅스비는 이 과정으로 끝나지 않고요. 조금 더 intelligent한 작업을 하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제가 빅스비가 현재 깔려있는 삼성 단말을 실행하여 강남역 근처 맛집 찾아줘라는 말을 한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할 경우 빅스비는 지금 강남역 근처에 있는 레스토랑 정보를 찾아야겠구나라는 것을 파악할 뿐만 아니라 사용자가 자주 방문했던 곳이 무슨 무슨 짜장면집이구나라는 것도 함께 파악을 하여 그렇다면 강남역 근처 맛집 25개 중에서 자주 방문했던 순서로 list up을 해서 사용자에게 제공해야겠구나, 이렇게 intelligent한 작업까지도 함께 진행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빅스비 사용자 말을 처리하는 빅스비 내에 빅스비 캡슐이라고 불리는 빅스비 서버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는 개발자가 조금 더 intelligent한 작업을 하기 위한 추가 처리를 해야 하지만 이 추가적인 코드가 되어 있다면 이렇게 intelligent한 동작을 함께 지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방금 말씀드린 빅스비 서비스를 하기 위한 빅스비 캡슐을 개발하는 과정에 대해서 나중에 live coding을 통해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고요. 지금은 빅스비라는 서비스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개념적으로 이해하실 수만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아까 말씀드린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빅스비가 사용자 말을 받아서 어떻게 처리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는 그런 그림이 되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앞에서 말씀드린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는 1번 부분에서 보시면 빅스비가 현재 실행될 수 있는 삼성 단말에서 빅스비 키를 누르거나 아니면 원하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캡슐의 이름을 말하여 원하는 말을 하게 됩니다. 저는 삼성 단말에서 빅스비 키를 누르고 오늘 날씨, 서울 날씨 알려줘라고 말을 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 1번 단계에서 사용자는 빅스비를 실행하고 오늘 서울 날씨 알려줘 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이 사용자의 말은 앞으로 제가 설명드릴 때 발화라는 이름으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용자 말은 발화다라고 생각하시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용자는 오늘 서울 날씨 알려줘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빅스비가 동작하는 삼성 단말 내에 깔려있는 빅스비 클라이언트는 이 말을 받아서 빅스비 서버에게 사용자의 말을 전달을 하게 됩니다. 빅스비 서버는 사용자의 말을 받아서 첫 번째로 ASR이라고 하는 모듈을 실행하게 됩니다. 이 ASR 모듈은 오늘 서울 날씨 알려줘 라는 말이 들어왔네 라고 하는 것을 파악하게 되고 이 말을 speech to text, 즉 말한 내용을 텍스트로 옮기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텍스트로 옮기는 작업이 완료되고 나면 ASR 모듈은 NLU라고 불리는 모듈에게 이 내용을 전달하게 됩니다. NLU라고 불리는 모듈에서는 좋아, 사용자가 한 말이 텍스트로 전달되었는데 이 말 속에서 오늘이라고 하는 날짜와 서울이라고 하는 이 지역 정보와 그리고 날씨라는 정보, 이것을 파악을 하게 됩니다. 결국 사용자의 말 속에서 어떤 어떤 포인트가 중요한 것인지를 파악하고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대강의 이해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NLU 모듈을 거치게 되고 나면 빅스비 서버는 좋아, 그렇다면 이렇게 파악된 사용자의 말의 의도를 잘 처리할 수 있는 빅스비 서버 어플리케이션은 무엇일까 하고 찾게 됩니다. 자, 여기서 사용자의 말을 잘 파악하여 처리할 수 있는 빅스비 서버 어플리케이션이 바로 방금 앞에서 말씀드린 빅스비 캡슐이 되겠습니다. 빅스비 서버는 사용자가 한 말을 그 의도에 맞게 잘 처리할 수 있는 캡슐을 골라서 그 캡슐에게 사용자의 말을 전달해 줍니다. 있지, 이 방금 전에 사용자가 한 말은 오늘 서울 날씨를 알려줘야 하는 거니까 네가 오늘 날짜와 서울이라는 위치 정보를 파악해서 날씨 정보를 잘 알려줘야 돼. 내가 생각할 때 캡슐 1번 너가 제일 처리를 잘할 것 같아서 너에게 이 말을 넘겨주니까 잘 처리해서 사용자님에게 정보를 잘 전달해 주기 바래. 이렇게 빅스비 서버는 이런 내용을 함께 파악된 내용과 함께 잘 처리할 수 있는 캡슐에게 해당 정보를 넘겨주게 됩니다. 자, 오른쪽 변에 캡슐이라고 쓰여 있는, 영어로 쓰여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이 빅스비 서버 어플리케이션의 캡슐은 사용자의 말을 전처리로 파악된 말을 받아서 실제적으로 사용자가 원하는 말을 더 깊이 있게 파악하고 추가적인 처리를 진행하여 결국 결론적으로 6번과 같이 사용자가 원하는 정보를 사용자 단말에 내려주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물론 이렇게 사용자가 원하는 내용을 파악하기 위해서 오른쪽 편에 보이는 external 서버와 같이 외부 서버와 연동하여 정보를 받아오는 작업도 캡슐 내에서 진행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캡슐의 동작이 어떤 식으로 더 진행되는지 더 자세하게 캡슐만을 떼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것은 빅스비 시스템 구조라고 이름 붙어 있는데요. 아까 방금 전에 보신 그 그림과 거의 유사합니다만 지금 이번 장에서는 빅스비 캡슐 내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주변 맛집을 찾는 그런 사용자의 말, 발화를 가지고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과정을 보시면 앞장에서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사용자는 어떤 빅스비에게 시키고 싶은 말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주변 맛집 찾아줘 라는 말을 하게 되면 빅스비는 해당 말을 받아서 빅스비 서버에게 해당 정보를 전달하게 됩니다. 빅스비 사용자가 예를 들어서 맛집 고고라는 특정 캡슐이 이 말을 받아서 처리하기를 원한다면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맛집 고고에서 주변 맛집 찾아줘. 이렇게 말을 하게 되면 맛집 고고라는 캡슐이 해당 말을 받아서 처리할 수 있도록 지정을 해주게 되는 것입니다. 자, 또는 주변 맛집 찾아줘라고 말을 하게 되면 아까 앞에서 보신 것처럼 빅스비 키를 누르고 주변 맛집 찾아줘 이렇게 말을 하게 되면 아까처럼 빅스비 서버에서 전처리를 또 함께 진행을 해서 가장 그 말을 잘 처리하게 될 캡슐에게 해당 정보를 넘겨줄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단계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가 주변 맛집 찾아줘라는 말을 해서 그 말이 서버에게 전달된다면 앞장에서 살펴본 전처리 이후에 해당 말을 가장 잘 처리할 수 있는 캡슐에게 해당 말을 전달해 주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예를 들어서 맛집 고고라는 캡슐이 해당 말을 받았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맛집 고고 캡슐은 사용자의 말을 받게 되면 크게 세 가지 단계로 일을 처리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사용자께서 하신 말씀이 어떤 어떤 것을 파악하길 원하는구나. 그리고 사용자님이 하신 말씀 중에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내용이 이거 이거이구나 하고 전처리된 내용 이외에 좀 더 깊게 사용자의 말을 파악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주변 맛집을 찾아야 하는데 결국 레스토랑 정보를 찾아야 하는구나. 사용자님 원하시는 거는 레스토랑 정보를 알려주길 원하는구나. 그렇다면 주변이 어딘지 파악해야겠네. 주변이라고 하는 것을 사용자 말 속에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명명으로 생각해야 하겠구나. 좋아. 그러면 찾아야 하는 거니까 서치라는 일을 실행해야 되는구나. 이런 것들을 파악하게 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빅스비 캡슐 내에서 이렇게 중요한 사용자의 말 속에서 중요한 명명을 파악하고 실제 해야 되는 일, 그리고 의도하는 발화의 내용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을 모델링이라고 불리게 됩니다. 빅스비 캡슐 내에서는 크게 세 가지 작업을 통해서 사용자가 원하는 바를 충족시킬 수 있는 response를 사용자에게 다시 주게 되는데요. 그중 첫 번째 작업이 사용자의 말 속에서 중요한 명명과 의도를 파악하는 모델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중요하게 빅스비 캡슐에서 처리하는 세 가지 일 중에서 첫 번째를 살펴보았고요. 두 번째는 사용자가 무슨 의도를 가지고 말을 했는지, 그 말 속에 중요한 명령이 무엇인지를 파악하는 모델링이 끝나고 나면 실제로 그 일을 처리하게 되는 비즈니스 logic이라고 하는 작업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비즈니스 logic이라는 작업은 모델링이라는 그 캡슐 내 어떤 아이가 이 일, 어떤 어떤 일을 처리해야 하는 거야. 비즈니스 logic, 내가 어떤 일 해야 되는지 다 알아냈으니까 네가 진짜 일 처리해줘 라고 실제 해야 되는 일을 처리를 맡기게 되면 비즈니스 logic이 해당 일을 처리하게 됩니다. 비즈니스 logic은 이 일을 처리할 때 필요하다면 3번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외부 서버와 연동을 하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맛집 고고라는 서버를 맛집 고고 외부 서버를 연동해서 맛집 정보를 가져와야 할 경우에는 이와 같이 외부 서버를 접속하여 정보를 가져와서 함께 사용자에게 내려주게 됩니다. 물론 모델링과 비즈니스 logic까지만 하여도 사용자가 의도한 바에 대해서 결과를 출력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 출력이 좀 더 프로페셔널하고 좀 더 아름답고 예쁘게 보이게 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UI를 구성해주는 작업을 진행하셔야 되는데요. 이것은 빅스비 UI UX 구성 작업 또는 빅스비 Views를 이용한 빅스비 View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빅스비 캡슐 내에서 일어나는 큰 세 가지 작업은 첫 번째 모델링, 두 번째 비즈니스 logic 작업, 세 번째는 UI를 입히는 빅스비 UI UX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처리가 끝나게 되면 해당 처리 결과가 4번과 같이 아까 사용자가 발화를 시작했던 사용자 단말로 처리 결과가 전달이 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 작업을 빅스비 캡슐 개발 시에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빅스비 캡슐을 개발하는 작업은 아까 빅스비 캡슐이 하는 큰 세 가지 작업에 대해서 각각 구현을 해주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크게 모델링에 대한 작업, 두 번째 비즈니스 logic에 대한 작업, 세 번째 UI UX 구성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모델링에 대한 개발, 비즈니스 logic에 대한 개발, UI UX에 대한 개발을 모두 진행하셨다 하더라도 빅스비 캡슐은 동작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작업은 현재 여러분들이 영어 공부를 하실 때 영어 문법에 대해서는 열심히 공부를 하셨지만 영어에 대한 영어 말귀가 트이지 않은 그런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캡슐의 입장에서도 사용자의 말을 잘 알아듣기 위한 문법과 해야 되는 일과 만약에 일이 처리되면 어떻게 출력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다 알고 있긴 하지만 사용자의 말을 듣기 위한 말귀가 트여 있지 않은 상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사용자의 말을 잘 알아듣기 위해서 말귀를 트여지게 하는 그 작업이 바로 트레이닝이라고 불리는 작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인 개발인 모델링, 비즈니스 logic, UI, UX 작업이 끝나게 되면 트레이닝이라는 작업을 함께 해주시게 되면 마침내 빅스비 캡슐은 사용자의 말을 잘 알아듣고 그 결과를 사용자에게 잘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조금 더 어떤 어떤 개발이 진행돼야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델링부터 살펴볼게요. 보시는 화면을 보시면 모델링이라고 되어 있는 밑에 concepts와 actions 뭐 이렇게 적혀 있게 되고 옆에 보시면 .bxb라고 하는 어떤 박스가 생겨 있습니다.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모델링이라고 하는 작업은 사용자가 어떤 말을 했을 때 그 말을 어떤 중요한 명명이 들어있고 어떤 의도를 가지는지에서 파악하는 작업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햄버거 2개 주문해줘 라고 말을 하게 된다면 그 말을 빅스비 서버가 받아서 서버가 그 말을 가장 잘 처리할 수 있는 어떤 햄버거 고고라는 캡슐에 그 말을 전달해 준다고 한다면 햄버거 고고 캡슐 내에서 그 말은 제가 가장 잘 처리할 수 있어요. 저에게 주세요 라고 하는 아이가 캡슐 내에서 손을 들게 됩니다. 그 아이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발화 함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햄버거 2개 주문해줘 라는 말이 들어오면 제가 가장 먼저 처리할 거예요 라고 선언되어 있는 발화 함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발화 함수를 빅스비 세상에서는 액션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모델링 작업을 하실 때 발화 함수인 액션을 만들어 주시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액션이 손을 들고 햄버거 2개 주문해줘 라는 말을 받아오게 되면 그 말을 액션이 잘 분해를 하게 됩니다. 사용자가 원하는 중요한 명명과 의도를 잘 파악하기 위해서요. 자, 그렇다면 그 중요한 명명을 파악하게 되어서 그 중요한 명명을 어디엔가 저장해서 나중에 비즈니스 logic이 잘 처리할 수 있도록 전달해 주고자 하는 그런 일을 진행하기 위해서 쓰이는 것이 바로 위에 보이시는 컨셉입니다. 컨셉은 일종의 발화 변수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햄버거 2개 주문해줘라고 했을 때 햄버거라는 것이 중요한 명명이구나, 2개라는 것이 중요한 명명이구나 라는 것을 파악하게 되었다면 햄버거는 food name이라고 불리는 컨셉에 담게 개발자가 선언을 해놓고 2라고 하는 것은 number of food라고 불리는 컨셉에 잘 저장을 해서 비즈니스 logic에 전달해 주도록 개발자가 이렇게 구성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델링에서는 크게 사용자의 의도와 중요한 명명을 잘 파악할 수 있도록 액션과 컨셉을 잘 만들어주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컨셉은 아까처럼 사용자의 말을 잘 발라서 저장해서 비즈니스 logic에 넘겨주는 컨셉도 있고요.
사용자의 말에 대한 처리가 business logic에서 잘 끝나고 나면 그 결과를 잘 담아서 내려줄 준비를 하게 되는 그런 return concept도 하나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컨셉은 input concept과 output concept을 둘 다 만들어 주시는 작업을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델링의 BXB는 무엇일까? 왜 적혀 있을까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빅스비 세상에서는 이런 모델링 작업은 BXB, Bixby Language라고 불리는 파일 언어를 사용해서 BXB라는 파일 내에 개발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live coding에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business logic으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Business logic은 아까처럼 모델링에서 사용자가 말했던 의도와 중요한 명령에 대한 정보가 넘어오게 되면 실제로 일을 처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햄버거 2개 주문해 주라는 말이 햄버거라는 메뉴에 대해서 2개를 주문하는 작업을 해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되면 business logic은 실제로 주문을 할 수 있도록 주문 서버의 API를 호출하거나 또는 주문 정보를 기록하거나 그 기록된 내용을 호출한 API가 주문이 잘 됐음을 return하게 되면 그 정보와 함께 묶어서 다시 모델링에 잘 처리되었어 라고 알려주는 등의 그런 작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Business logic은 Bixby Language를 사용하지 않고 자바스크립트 코드를 사용하게 되고요. 이 부분 또한 live coding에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델링과 business logic만 끝나도 사용자에게 처리 결과를 알려줄 수 있습니다만 그 처리 결과를 알려주는 UI UX가 굉장히 단순하기 때문에 사용자에게 좀 더 아름답고 예쁜 UI UX로 해당 정보를 알려주고 싶다면 Bixby Views라고 불리는 빅스비 UI kit를 사용해서 최종 결과를 사용자에게 보여주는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최종 결과를 보여주는 result view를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사용자의 input을 받을 때 뭔가 조금 더 예쁜 레이아웃을 사용하시기 위해서 input view를 사용하시는 방법도 물론 있습니다. 자, 그래서 Bixby Views를 이용해서 UI UX를 구성하시게 되는데 이때 사용하실 수 있는 개발 언어는 아까 모델링과 마찬가지로 Bixby Language로 구성을 합니다. 하지만 파일은 물론 BXB로 Bixby Language 파일로 동일하지만 UI UX 작업을 진행하게 되는 Bixby Language 파일은 view.bxb 또는 layout.bxb를 이용해서 이렇게 UI UX 레이아웃 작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view.bxb랑 layout.bxb는 무슨 차이가 있지? 하고 생각하시게 되실 텐데요. 여러분들 혹시 웹 개발을 해보셨다면 HTML 파일을 통해서 웹 내에서 어떤 어떤 내용들이 어떻게 들어가게 될지에 대한 큰 structure를 잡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body 부분에 이 부분은 이미지가 들어가는 부분이고 이 부분은 디테일 정보가 들어가는 부분이고 이렇게 큰 그림을 잡는 것이 HTML이고 그 내부에서 들어갈 정보에 대해서 스타일을 잡아주는 것이 CSS 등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큰 구성을 잡아주는 것이 view.bxb 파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view.bxb 파일 내부에 들어갈 어떤 실제적인 데이터에 대해서 스타일을 잡아주는 것이 layout.bxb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개발이 끝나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빅스비 캡슐은 사용자의 말을 들을 준비는 되어 있는데 말귀가 트이지 않은 상태가 되겠습니다. 이때 트레이닝, 발화 트레이닝이라고 하는 작업을 통해서 사용자의 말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트레이닝하는 작업까지 해주시게 되면 빅스비 캡슐이 실제 동작할 수 있는 준비가 완료된 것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이 개발 세 가지 과정과 트레이닝까지를 조금 이따 live coding에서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